길채는 궁녀로부터 청을 찾아온 사람들을 모두 잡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마지못해 용조시에게 돌아온다. 한편 청에서는 소현세자와 함께 중요한 인질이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채 남아있는데 핵심 인물은 잠재적으로 효종이나 봉림세자일 가능성이 있다. 마지막 회에서는 봉림세자의 존재를 암시했다. 일. 링구친, 링구친으로 간략하게 소개된 링구친, 링겨친, 은 그 여파로 매춘부들과 함께 방랑자로 다시 등장합니다. 놀랍게도 그는 양음을 구하고 장현을 고문에서 몰래 구출한다. 진의 궁중 노예였던 과거가 공개되고 그가 사형 집행에 관여했는지 의문이 제기된다. 특히 길채의 집을 수색하는 과정에서 링구친이 도움은 고의적인 행동을 암시한다. 봉림세자나 아직 등장하지 않은 효종이 링구친이 개입을 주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장현과 함께 궁궐을 떠난 길채를 이름 없는 환관이 도와준다. 이. 자발적인 지원에는 그들의 신원이나 동기에 대해 예상되는 조사가 부족합니다. 길채를 돕다 붙잡힌 내시는 구타를 당하지만 순진한 척한다. 환관의 행동을 주도한 사람이 봉림세자임을 지목하는 의혹이 제기된다. 드라마는 봉림세자, 장현, 효종의 끈끈한 관계를 암시한다. 드라마 첫 회에서는 올해가 효종 구 년차라는 점을 명시해 향후 효종의 역할을 암시했다. 드라마에서는 봉림세자나 효종의 정체가 공개되지 않아 추측의 여지가 남아있다. 장현과 효종의 역사적 동지에는 장현과 길채를 돕는 수호자로서 효종의 잠재적인 역할을 시사한다. 인머드는 효종의 참여를 예측하는 향후 동영상을 암시하고 아이디어에 대한 시청자 의견을 구합니다. 정리하면 링구친과 내시 등 미스터리한 인물들과 잠재적인 조율자들의 등장으로 서사가 전개되면서 장현과 길채를 돕는 봉림세자와 효종의 숨은 역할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인머드는 향후 비디오에서 이러한 줄거리에 대한 더 깊은 탐구를 기대해야 합니다.